안녕하세요. 괴담록 괴담집사입니다. 여러분은 동물들은 사람이 보지 못하는 걸 본다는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특히 그 중에는 개나 고양이와 관련된 이야기들이 많죠. 이번 이야기는 독조를 즐기신다는 붕어낚시꾼 독조야 낚시님께서 제보를 해주신 사연입니다. 독조야 낚시님 제보 감사합니다. 그럼 독조야 낚시님의 기묘한 사연 제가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조야 낚시님께서는 태안에 거주를 하시는데 그쪽에는 저수지도 많고 붕어낚시를 즐길 곳이 많아서 거의 매주 금요일 밤부터 일요일 아침까지 혼자 낚시를 즐기시고 오신다고 하세요. 주변에서는 그렇게 밤낚시 혼자 다니면 꼭 귀신 같은 게 나온다라기보다는 아무래도 여러 가지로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도 만류를 했었답니다. 그리고 귀신을 믿지 않거나 무서워하지 않는 성격은 아니었는데 밤낚시의 그 조용하고 여유로운 재미에 맛을 들이니까 쉽게 간둘 수 없었다고 하세요. 늘 낚시를 갈 땐 집에서 간단하게 요기를 할 수 있는 것들을 준비해서 가셨는데 이렇게 낚시를 가기 전에 준비하는 과정부터가 재미였다고 하십니다. 그날 간 곳은 배스 낚시로도 지역에서 나름 유명한 수로였다는데 이런 곳이 붕어를 잡으면 씨알이 좋아서 자주는 아니지만 월척 손맛이 그리울 땐 가끔 가신다고 하세요. 도착하셨을 땐 역시나 이미 많은 배스 낚시꾼들이 낚시를 하고 있었고 간간히 붕어 낚시를 하시는 분들도 눈에 띄었다고 합니다. 독조야 낚시님은 그 무리들을 피해서 조금 더 올라가서 자리를 잡으셨는데 그곳에도 이미 붕어 낚시꾼 한 분이 자리를 잡고 낚시를 하고 계셨다고 합니다. 자리를 잡고 낚싯대를 펼치고 있으니까 먼저 온 조사님이 커피 한 잔 타가지고 와서는 커피 한 잔 권하시더래요. 그래서 독자의 낚시님은 고맙다며 커피를 받고 그분과 대화를 나누셨다는데 그분이 여기 자주 오시냐면서 묻더랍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고 하니까 자신은 서울에서 처음 왔는데 3일째 꽝이라고 하더래요. 독자의 낚시님은 원래 이쪽이 배스가 많아서 붕어는 잘 안 나오는데 나오면 씨알이 큽니다 하면서 그동안 밑밥을 주셨으니 오늘은 손맛 좀 보시겠네요 하셨는데 그분은 아닙니다, 이제 가야죠, 오늘 가려고 합니다 하더래요. 그래서 아무래도 밑밥을 계속 준 곳이 좋겠다 싶어서 그럼 제가 그 자리에서 해도 될까요? 라고 물으셨대요. 그러자 그럼요, 뭐 그런 걸 묻고 합니까? 하고 웃으시면서 흔쾌히 자리를 내주시더랍니다. 솔직히 그분이 간 뒤에 자리를 옮기면 그만이지만 그래도 이것도 어울림의 하나인지라 독조야 낚시님께서도 괜히 한마디 던진 것이었는데 그 말이 마음에 드셨는지 먼저 온 낚시꾼은 짐을 정리하면서 말을 하더래요.
제가 어젯밤에 좀 이상한 걸 봤습니다 라고요. 그래서 네, 이상한 거요? 라고 물어보니까 손가락을 가리키는 곳에는 창문도 다 떨어지고 없고 색도 다 벗겨져서 희끗희끗 다 쓰러져가는 작은 집이 있었는데 그 집을 가리키며 말을 하더랍니다. 그분 말로는 어젯밤에 낚시를 하다 보니까 언제 왔는지 새끼는 아닌데 성체도 아닌 크기에 예쁘게 생긴 검은 고양이 한 마리가 와 있더랍니다. 그런데 얘가 전부터 낚시하는 사람이 물고기를 잡으면 먹이로 줬었는지 계속 안 가고 일정 거리를 두고 가끔 야옹거리면서 그분을 쳐다봤었다고 해요. 그분은 녀석이 계속 곁에서 쳐다보니까 미안해지기까지 했다고 해요. 뭘 주고 싶은데 줄 건 없고 혹시나 컵라면이라도 먹을까 해서 줬는데 또 그건 안 먹고 그냥 그렇게 거리를 두고 가끔 야옹거리면서 계속 안 가고 쳐다보더랍니다. 그래서 작은 거 한 마리라도 잡혀라, 잡으면 줄게 이러면서 낚시를 하는데 떡밥에 어분이 섞여서 그런지 작은 배스 한 마리가 올라왔다고 합니다. 낚시꾼은 이 작은 배스를 고양이에게 던져줬는데 고양이는 잽싸게 달려와서 배스를 물고는 풀숲 사이로 들어갔다고 해요. 그런데 멀리 안 갔는지 조용하니까 고양이가 물고기 뼈를 씹는지 빠도독 빠도독. 그런데 잠깐 그러더니 금방 다 먹고 성에 안 찼는지 다시 또 쓱 나와서는 아까 그 자리에서 쳐다보고 있더랍니다. 그리고 좀 전보다 더 자주 야옹거리더래요. 낚시꾼은 또 배스라도 올라와 달라는 생각에 이번엔 어분을 좀 더 섞어서 던졌는데 이젠 배스도 나오지 않더랍니다. 그런데 그렇게 조금 지났을 때 고양이가 조용하더래요. 그래서 갔나 하고 고양이를 보니까 아까 손으로 가리킨 집 쪽을 계속 보는데 그냥 봐도 뭔가를 경계하는 듯한 느낌을 주는 눈빛이었다고 하더래요. 그래서 낚시꾼도 뭐가 있나 싶어서 고양이가 보는 곳을 보는데 처음엔 어두워서 잘 안 보이던 게 보이기 시작했는데 뭔가 형체가 있는 것 같은, 사람이 서서 걸어가는 것 같은 그런 형상이 천천히 그 집 앞에 있는 물가 풀숲을 왔다 갔다 하고 있더랍니다. 그래서 낚시꾼은 그게 뭔가 싶어 랜턴을 켰는데 이때 보여준 랜턴이 일반 랜턴이 아닌 곧고 좁게 나가는 굉장히 밝고 강한 랜턴이었다고 하세요. 그 랜턴으로 갑자기 확 비쳤다는데 그땐 또 아무것도 없더랍니다. 그런데 그 순간 그 밝은 빛이 갑자기 비춰지니까 고양이가 놀랐는지 후다닥 뒤로 도망을 갔다고 하더랍니다. 그리고 저 집 앞만 봐도 기분이 나쁘다는 말을 하시면서 괜한 말을 한 것 같은데 혹시 몰라서 얘기는 해줘야 할 것 같다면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차에 짐을 다 실은 그분은 가시면서 혹시라도 이상하면 바로 자리 접으라는 말까지 하시고 가셨다고 하세요. 독조의 낚시님은 그 말을 들으면서 괜히 오싹한 기분이 들었다고 하세요. 아니 진짜 괜한 얘기를 해서 사람 겁주고 간다 하면서요. 그 뒤부터는 아까 그 말을 들어서 그 집만 계속 눈에 들어오더랍니다. 그리고 그냥 갈까라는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면서도 겨우 이런 걸로 이러면 어떻게 독조를 하겠냐 싶어 그냥 낚시에 집중을 하시려고 했는데 이게 진짜 다른 때보다 더 심하게 이상한 생각과 오싹한 느낌이 계속 머릿속에 떠오르고 계속 그쪽으로 신경이 가더래요.
밤 12시를 막 넘은 시간이었다는데 뒤쪽에서 야옹 하는 소리가 들려서 보니 정말 귀엽게 생긴 팔 길이보다 살짝 작은 고양이가 몇 미터 거리에 세워둔 독조야 낚시님 차 밑에 앉아있더랍니다. 독조야 낚시님은 그 고양이가 아까 낚시꾼이 말한 고양이란 걸 한눈에 봐도 알 수 있었다고 하세요. 몸은 전체가 까만데 얼굴 입 주변만 하얀 정말 귀엽게 생긴 고양이였답니다. 고양이는 독조야 낚시님을 보고 배가 고파서 먹을 걸 달라는 듯 계속 야옹야옹 거렸는데 그때 독조야 낚시님도 출출해지던 참이라 준비한 샌드위치를 먹자 하시면서 드시는 김에 조금 잘라서 고양이에게 던져줬다고 합니다. 처음 던질 때 고양이는 경계를 하듯 뒤로 빠졌다가 땅에 떨어진 빵 조각 근처에 와서 냄새를 맡았는데 먹지는 않더랍니다. 그런 고양이에게 아 요거 봐라 배가 불렀네 하면서 고양이에게 말을 건넸는데 고양이는 알아듣기라도 하는 듯 또 야옹거리더래요. 그래서 그게 재밌어서 계속 이런저런 말을 걸었는데 고양이가 또 야옹. 그때는 잠시나마 눈앞에 있는 다 쓰러져가는 흉가 생각이 나지 않았다고 하세요. 그렇게 고양이와 놀고 있는데 갑자기 고양이가 독조의 낚시님 몸 바깥쪽으로 고개를 휙 돌려서 어딘가를 쳐다보기 시작하더랍니다. 고양이는 아까 그 낚시꾼이 말한 것처럼 다 쓰러져가는 흉가를 쳐다보더래요. 그리고 그냥 봐도 눈이 휘둥그레져서는 독자의 낚시님이 뭐라고 말을 해도 그쪽에서 시선을 떼지 않다가 후다닥 어디론가 달려갔다고 합니다. 이쯤 되니까 독조의 낚시님도 겁이 나기 시작하더래요. 랜턴이라고는 모자 창에 끼는 작은 캡라이트가 전부인데 밝고 강한 종류는 아니라서 건너편까지 다 볼 수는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들은 말 때문에 기분 탓인지 정말 그 흉가 앞쪽 물 위로 올라온 수조대 사이를 누군가가 거닐고 있는 느낌마저 들더래요. 지금까지 혼자 밤낚시를 많이 다니면서 사람 보고 놀란 적도 많고 뭐 튀어나온 고라니에 놀란 적도 많았지만 이렇게 희미하게 느낌만 오는 형상을 본 적은 처음이고, 더군다나 그게 물에 있는 수조대를 어슬렁거리는데 무리는 아주 잔잔했다고 합니다. 정말 기분 탓일지도 모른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그 느낌은 정말 최악이었다고 하세요. 독조의 낚시님은 겁이 많은 편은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아예 겁이 없는 것도 아니라서 그냥 그 순간 망설임 없이 대충 낚싯대 접고 짐 챙겨서 차에 싣고 그 자리를 떴다고 하세요. 그리고 빠져나오는 길에 운전하시면서 겁이 나는지라 음악을 틀었는데 음악 중간중간에 들리면 안 되는 소리가 들리더래요. 처음엔 잘못 들었나 싶었는데 작지만 정말 확실하고 선명하게 야옹, 또 조금 지나서 야옹.
독조의 낚시님은 이게 뭐지? 이게 뭐지? 하다가 앞에 낚시하는 사람들이 보여서 그제서야 마음이 놓이고 안심이 돼서 한쪽에 차를 세운 다음 보니까 언제 탔는지 아까 그 까만 고양이가 뒤 트렁크에 타고 있더래요. 아마도 트렁크 오토 스위치 누르고 바로 운전석으로 갔는데 그때 올라탔나 싶다고 하시는데 이 녀석이 아주 얌전히 트렁크에 붙은 뒷좌석 의자 뒤편에 앉아서 야옹거리고 있더랍니다. 그래서 녀석을 꺼내서 땅에 내려놨더니 금방 또 앞에 있는 그 낚시하는 사람들 근처로 어슬렁어슬렁 가더래요. 낚시하는 사람들은 고양이 소리를 듣더니 고개를 돌려서 얘기하는데 고양이한테 이미 아는 사이인 듯 야, 깜상 왔어? 하면서 고양이 이름을 부르더래요. 독조의 낚시님은 위에서 낚시를 하다가 오는 길인데 그 고양이가 트렁크에 올라타서 깜짝 놀랐다고 하니까 그분들은 근처 동네 분들이라고 하시면서 그 고양이가 어미도 까맣고 새끼들도 까맣고 그냥 그 주변에서 계속 번식을 하면서 사는 고양이라고 말을 하더래요. 그래서 다 그냥 깜상이라고 부르는데 고양이 말을 하다가 말을 바꿔서 맨 위쪽에서 낚시를 하셨었냐고 하더랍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하니까 혹시 거기 하얀 폐가 앞에서 하셨었냐고 하더래요. 그래서 또 그렇다고 하니까 그 앞에 귀신 나오기로 유명하다고 그런 말을 하더랍니다. 그 집에 살던 사람들은 하나같이 다 죽어나가거나 몹쓸 병이 들거나 사고를 당해서 크게 다쳤다고 하면서요. 그래서 아닌 게 아니라 전에 거기서 낚시하던 분도 이상한 걸 봤다고 하고 자신도 지금 고양이가 울다가 멈춰서는 그 집을 보길래 봤더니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내려오는 길이라고 말을 했다고 해요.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고양이 덕에 무사했네 하면서 자신들처럼 주변에 살아서 거길 아는 사람은 절대 그 근처에는 가지 않는다고 하더래요. 그런데 그때 그 깜상이라는 고양이가 말을 하는 낚시꾼의 머리 위를 아까와 같이 계속 쳐다보고 울지도 않고 가만히 있었다고 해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정말 고양이는 귀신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제보자님은 고양이 덕분에 위험한 일을 당하지 않은 걸까요? 우리 이웃 중에는 귀신이나 악령보다 하루 한 끼 걱정이 더 무서운 분들이 계십니다. 직접적인 도움을 줄 수 없어도 마음만은 늘 그분들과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부디 그분들에게서 눈을 돌리지 말아주세요. 그분들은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우리의 소중한 이웃입니다. 괴담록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평온하세요. 감사합니다.